안녕하세요, 츠피입니다. 오랜만에 서폿을 하게 됐어요. 고른 건 아니고 서폿을 하게 된 거지.
내 털이 좀 부드럽지.
야, 나 왜 템이 안 사져?
근데 손대진 마.
잠깐만, 나 템이 왜 이래? 와, 서폿 너무 오랜만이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한땐 내 추종자들도 있었지.
예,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노력은 가상했건만.
좋죠. 올까요? 쓰레쉬라서 올 것 같기도 한데 올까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오면은 저 E부터 배울 거고 안 오면은 W부터 배워야죠. 말파다. 말파 멋있지. 제가 정글이 아니고 지금은 서폿이니까 이렇게. 안 오네요? 안 오네. 안 와, 안 와. 안 올 것 같아. 안 온다. 안 오지. 안 오겠네. 안 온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좋아.
그런데 미니언들은 어디서 나왔을까요? 뭐 그냥 다리 밑에서 왔겠죠?
아, 야, 이 개그, 방금 그 개그, 젠장. 좋아요. 오랜만에 서폿. 갑시다. 있을지도 몰라. 야, 조심해. 좋아. 이번에는 이겨야 하니까 조금 빡세게 할게요.
대장간 밖에선 뭘 해도 시간 낭비뿐.
아, 내가 먹어야 되는데. 헤이, 좋아. <coughs> 뼈방패 다시 돌려주고. 원래 이속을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데, 오른은, 어우, 야, 되게 공격적이다, 자야. 이런 거 좋아요. 아, 야, 그걸 못 먹으면 어떡해. 먹을 거 먹어야지. 되게 공격적이긴 한데, 막 이런 거 하고.
하나의 무기만 선호하는 건 유치하지만 난 역시 망치가 최고야.
좋아. 야, 자야 좋다. 깔끔해, 깔끔해, 자야.
라인도 좋고요. 라인 관리 good. 오케이, 3렙. 이제 기습적인 그런 게 가능해졌어요. <laughs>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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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좋아요. 저 정도까지만. 350원이었나? 350원. 아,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.
광소리가 듣기 좋아.
좋아요. 많이 때렸다.
이 댐을 세워야겠어.
지금 쓰레쉬가 우리를 너무 무시했어. 전혀 꿀릴 게 없는데 우리가. W. 네.
뭔진 몰라.
아, 야, 너무 가지마, 너무 가지마, 너무 가지마. 너무, 너무 가면 안 돼요. 네.
그래.
와, 오른하니까 너무 재밌다. 템 만드는 게 너무 재밌어요. 오랜만에 템 이렇게 만드는 거 보면은 아주 만족스러워.
파스텔 기세 좋아.
나이스! 가렌. <laughs> 오,
강철 같은 의지로 상대해주지.
좋아요.
아, 너무 좋아.
무시했다. 너 너무 무시한다, 우리를. 아까부터. 아, 안 찼어. 전리품이 안 찼어요. 아, 전리품이 안 참. 아,
프렐요드에서는 애들로 인간을 만드는 거지?
일단은 신발부터 가는 게 좋겠죠.
애들은 흙으로 만들어졌단다.
아무리 그래도.
내 수염이 화난 거 보이나?
<laughs> 좋아, 좋아. 아, 니가 엄청 잘해, 자야가. 자야가 너무 잘해요, 이상하게. 일단은 신발부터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이거부터 갈게요. 마나 채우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. <laughs> 되게 못 맞추네, 쟤. 아, 맞았네. 아, 신발 가야 돼, 역시. 역시 신발 가야 돼요. 뻥, 좋아요.
준비됐나? 한바탕 두들겨 볼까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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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습니다.
대단.
지성, 지성. 야, 안 움직였어, 안 움직였어. 진짜. 와, 나이스!
더블 킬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행용 물약? 이거 별론 것 같고, 일단은 이거 팔고요.
죽다니. 대장간에서 날 찾아서 말이지.
그리고 신발을 좀 사가야 될 것 같아. 아, 신발은 생기는구나. 신발 못 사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발 나오면은 바로 이거를 사고, 닌자의 신발을 사고. 아, 야, 실수했어. 아, Q도 실수했을걸 아마? 너무 급박해가지고. 그냥 제 실수예요. 그냥. 말할 게 없는 게 그냥 내 실수야. 아, 제어와드를 사왔어야 되는데. 제어와드를 안 샀네.
켜진 거 맞아?
아마 못 덤빌걸 너네? 아, 맞았어.
언젠가 산줄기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희한한 경험이야.
어휴, 잘 맞추네. <laughs> 잘 맞추네요.
일단 살짝 빼고. 그레이브즈가 위에 있어가지고, 템을 내가 뭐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. 아, 신발 생겼다. 좋아요. 아, 야, 너무 세다, 세. 나이스! 마이가 오면 지금 되게 위험하거든요? 나도 마이 갔다 와야겠다. 제화도 좀 사오고. 능력치가 생긴다고? 아!
아, 적에게 당해버렸네요.
아! <laughs> 아! 아, 예. 일단 이거 다 팔고, 이것도 팔고, 아, 이거 팔지 말자. 이거 팔고, 이거는 사고. 너무 오랜만이라 가지고 지금 되게 어색해요. 게임 자체가 어색해, 이상하게.
물 좀 채우라니까.
아, 제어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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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어와드 2개.
이런 길바닥에 자갈이 널렸군.
뭔가 어색해. 서포 자체가 어색해. 아, 말파꿍! 아, 저건 손해라고 봐야죠, 저거는. 이거 잡힌 건데.
내겐 나 자신과 망치만 있으면 돼.
좋아요. 7번 받고 봅시다. 있을 줄 알았어. 가렌이 자꾸 전체수로 뭔가 도발을 하는데, 왜 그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상황을 못 봐가지고. 아무튼 쟤네는 지금 우리 봇 쪽을 보고 있어야 돼요. 저는 계속 봇을 봐야 되면서 아마 쉽게 못 들어올 거예요. 이제 두 번 정도 저희가 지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. 템 상황을 볼까? 템 좋죠, 우리. 좋아요.
이제 마이가 어디 있는지 잘 보고 가야 되겠습니다. 슬슬 마이를 잘 봐야 돼. 마이가 아무리 만만하더라도 세네, 마이.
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.
마이 어딨어? 마이 와라.
아군 시원하게
어휴, 아유, 맞았어. 아유, 자꾸 날 맞추려고 그래.
한때 내 추종자들도 있었지. 노력은 가상했거든.
아, 못 맞췄어, 대포. 안 오네요. 아, 우리 그레이브즈 계속 대기하고 있었는데. 자,
아,
좋구요. 뭐지?
이렇게 쓰는 거 맞겠지?
아, 마이 미드에 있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. <laughs> 엄청 유리해졌네요, 또. 오케이, 오케이. 뭐 있어? 오, 좋아. 오, 좋아. 말파! 이 말파 너무 아깝다. 궁이 없었구나. 아무리 그래도 그냥 가운데서 막아줬으면 잡았는데.
땅을 만들었지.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는 편.
뭐 일단은 네, 되게 잘 풀리고 있으니까 3일째 가야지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다른 거 있어. 다른 거 가야 돼. 저는 서폿이에요. 이상한 거 가면 안 돼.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.
딱 모습 좋은 녀석이.
와, 아, 쟤네 열받겠는데? 이 정도면 화나겠는데? 어우, 야, 잘 맞춰, 쟤. 아, 궁이 없었어, 궁이. 궁, 궁, 궁.
대장간 열기 발사!
<laughs> 좋고. 아, 일로 가야겠다, 일로 가야겠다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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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지금 미드가 오고 있거든요?
놀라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말이지.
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 좋구요. 안 가도 될 것 같아. 아, 근데 뭐 있지? 나 뭐 했더라? 그거 뭐더라? 구원, 구원. 구원 가야죠, 구원. 템 기억이 안 나가지고. 구원 가고요. 누가 입을 털고 있어요? 우리가 이렇게 유리한데? 좋아. 집에 안 가도 되죠. 하, 세다. 자야, 이렇게 세졌다.
난 친구 따위 필요 없어.
와, 이제 그냥 때리면 그냥 막 맞는다, 야.
녀석들을 돈만 있으면
너무 세졌다. <laughs> 다 피해 주겠어.
아, 적을 처치.
너의 기술 따위 다 피해 주겠어. 좋아요. 많이 죽었고. 진짜 세다, 자야. 완전 세졌다. 13초, 12초. 밀자고? 그래. 첫 포탑 우리가 먹어야지. 미드한테 줄 수 없지. 좋아, 좋아.
이 세상엔 가능성이 보여.
블루도 먹어버리고.
망치질만 좀 해주면 되겠어.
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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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궁은 되는데. <laughs>
대장간이 바로 내 집이지.
구원?
포탑 파괴.
구원 3번으로 해놓고. 야, 너무 유리하다. 나 서포 다시 해야 될까봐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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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.
아, 미쳐 날뛰고
뭐야, 뭐야. 좋고.
포탑 파괴.
다음 템으로는, 와드도 갖고, 구원도 갖고. 그러면은, 뭐 있었는데? 뭐 많이 있었거든요? 기억이 하나도 안 나. 그냥 3일째 갈 거야.
포탑이 파괴됐습니다.
기억이 안 나.
괜찮아요. 아직 많아요.
가자, 어디 갈까? 가자. Top 가자고? 예, 좋아요. Top 쭉 밀어버리죠.
행운은 실패자들의 노래일 뿐이야.
좋아, 좋아. 서폿 역시 좋네요. 안 돼, 자야가 엄청 잘해, 지금. 되게 공격적이고, 저를 잘 맞춰줘요. 아, 이것도 안 바꿔 왔어. 아.
넌 여기 있어.
원래 가렌한테 힘들걸요? 원래가?
포탑을 박살냈습니다.
좋아.
적을 처치했어요.
끝났네, 게임이.
학살 중입니다.
지금 바로 먹어도 막을 수가 없겠는데, 우리?
적을 처치했습니다. 깔끔합니다.
<laughs>
적 사망! 아군 기세가 쭉쭉!
오케이. 좋고. 억제기까지 밀었네.
인간들은 너무 쉽게 무릎을 꿇지.
가렌 밀자. 가렌 가자.
포탑 파괴! 진영을 무너뜨려라! 적의 파괴했습니다.
균형 감각이 없는 군이야.
가! 아깝다! 아, 내 궁 아까워.
아군 사망!
이건 뭐야? 이런 것도 나오네? 별게 다 나온다.
뭔진 잘 모르겠지만
자야 구해야 돼. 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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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야. 으흐, 날 때려라. 그렇지. <laughs> 나 궁이 없어.
아, 까비. 아, 구할 수 있었는데. 아이, 어. <clears throat> 근데 바위게가 엄청 멋있어졌어. 그리고 3일째 그냥 갈게요. 저 뭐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.
기대도 안 했지만 간발해볼 수 있는
분명 있었거든요. 갈 그런 것들이. 영광? 영광 아니야. 아, 미카엘도 가, 그렇죠. 향로도 갈 수도 있고, 예, 이런 거 갈 수 있는데, 모르겠어. 어차피 유리하니까. 괜찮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유리하니까.
만들어주마.
아! <laughs> 도망가려고? 아, 잘 도망간대, 근데.
예.
구원을 써줘야 되는데, 아, 자꾸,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보니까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건 변명밖에 안 되는데, 이런 거는.
여기 건축물들은 나름 봐줄만해.
어우, 길게 들어오네. 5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아쉽다, 아쉽다, 아쉽다. 야, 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 우리 아무것도 없어. 빼야돼, 빼야돼. 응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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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차라리 그냥 바로 먹는 게 나아요.
노동은 등골이 휘게 해줘야 힘든 기분이. 망치에게 실패란 없다.
아, 멀어, 멀어. 살짝 멀다. 아! 아, 아. 가렌 잡으러 가자.
뭘 대줘. 가렌 녀석. 가렌 왜 이렇게 입을 많이 털지? 와, 데미지 봐. 나 집도 한 번씩 가야 되는데.
노동은 등골이 휘게 해줘야 참된 활동이지.
뭐 있어? 없잖아. 가렌 있으면 달려갈게요. 아, 나 피 채우려고 그랬던 건데. Good.
저 행위가 곧 아군이 당했습니다.
센데? <laughs> 아, 가렌 너무 센데?
적이 쓰러졌습니다. 좋죠.
어깨는 꾸준히 단련해야 하는 법. 하루 종일이라도 문제 없어.
<laughs> 자, 대기, 대기.
적의 억제기를 깼어요.
피는 찹니다. 우리 그부.
아, 좋아요.
어우.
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부, 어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.
오, 타격이 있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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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건 또 들어가면 안 되죠, 지금은 또.
연속 킬.
자야가 엄청 세긴 한데. 뭐야, 방금. 나 왜 이렇게 순삭인데?
말았습니다. 아군 2명 사망! 이러다 다 죽겠어요.
벨코즈가 많이 세구나. 3일째 갈 때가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. 벨코즈가 좀 무섭네요. 가렌이 또 방어가 되고요. 이거 잘하면은
요새는 다시 불을 지펴보시.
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, 지금. 야, 그냥 바로 먹으면 이길 건데, 아마. 3일째. 아, 이거 또 안 바꿨다.
저 게으른 나무들 좀 봐.
억제기 밉시다. 막을 수가 없어. 우리 남자 남자 하는 애들이 많아갖고.
억제기 파괴 멋져요.
바론 가자, 바론. 바론 가자, 얘들아.
켜진
바론이 최고야. 안 오는데? <laughs> 끝났다. <laughs> 죽이냐? 와, 죽일 뻔. 네. 오랜만에 서포트 했는데 재밌네요. 승리 감사합니다.